뜨든! 아, 이건 다른 거 할래요. <laughs> 무비프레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비핑의 똥꼬발랄 무비입니다. 예이! 여러분의 펑크 요정 비핑은 새 앨범 준비로 조금 바빴다는 핑계의 말씀 전하며 빠른 시일 내에 똥발무 코너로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I'll be back! 그리고 피싱걸스 새 앨범 퍼니버스도 많이 들어주세요. 다같이 쏘가리 붕어 짜릿한 손맛을 우리와 함께 다같이 쏘가리. 자, 그럼 갓 잡은 활어처럼 탱글한 오늘의 똥발무는 바로 부분 원제 The World's End. 그 제목부터 심상치 않은 지구가 끝장나는 날! 예!
How do you convert PDF to JPG?
때는 1990년 6월 22일 주인공 게리킹 일행 5명의 고등학교 시절 마지막 날입니다. 일행의 리더이자 cool guy의 대명사인 게리킹은 네 친구들을 데리고 마을 안 12군데의 술집이 모여있는 전설적인 도로인 골든마일을 하룻밤 안에 순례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결국 만취 상태의 일행은 도장 깨기에 실패하게 되지만 주인공 게리는 그날을 인생 최고의 날로 기억하며 본인의 가장 찬란했던 그 시절의 정신연령이 멈춰버린 채로 시간은 흘러가게 됩니다. 현재 40살의 사회 부적응자인 게리는 예전에 실패했던 술집 순례를 다시 시작하기 위해 옛 친구들을 하나씩 모으게 되는데요. 게리와는 다르게 멀쩡한 인생을 살고 있는 친구들을 여차저차 설득에 성공! 다시 위풍당당한 걸음걸이로 고향에 돌아온 5인방! 하지만 예전과 같이 도장 깨기를 하던 친구들은 오랜만에 돌아온 마을이 어딘가 이상하다는 것을 곧 눈치채는데요. 친구들과는 다르게 전혀 늙지 않은 마을 사람들. 그런데 피 대신 파랑 잉크가 나온다? 여기서 외계인이 왜 나와? 뭐? 마을이 우주 점령? 아니 제목이 다시 보니 뭐라고? 아니 뭐가 이렇게 훅 들어와 이 자식아! 오늘 우리 발무족이 누울 자린 여기다! 비핑이 애정에 맞지 않는 그 유명한 에드가 라이트 감독의 지구가 끝장나는 날입니다.
On a night out, having a good time.
The World's End.
지금은 베이비 드라이버로 세계적인 감독이 된 에드가 라이트의 코르네토 트릴로지를 아시나요? 여기서 트릴로지란 3부작을 일컫는데요. 꼭 스토리의 연속성이 있는 세 편의 시리즈가 아니더라도 공통된 주제의식이나 연결점들이 있다면 이 또한 트릴로지로 불립니다. 비포 시리즈나 다크나이트 3부작, 박찬욱 감독의 복수 3부작 등이 잘 알려져 있는 트릴로지 무비죠. 이 중 우리 발무족들이 가장 사랑하는 트릴로지 뮤비를 꼽으라면 당연 피와 아이스크림 시리즈로 알려진 코르네토 트릴로지가 아니겠습니까? 코르네토는 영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아이스크림 브랜드명인데요. 에드가 감독은 이를 차용하여 딸기 맛의 새벽의 황당한 저주, 바닐라 맛의 뜨거운 녀석들, 페퍼민트 맛을 상징하는 지구가 끝장나는 날을 차례대로 발표하며 시리즈를 완성시켰습니다. 달콤한 아이스크림과는 상반된 다소 폭력성 짙은 영화의 장면들로 인해 피와 아이스크림 3부작이라는 이름이 붙었죠. 이건 뭐 달콤하고 부드럽긴커녕 마라맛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 이 한 번 맛보면 빠져나오기 힘든 병맛의 중독성이란. 에드가 라이트 하면 베이비 드라이버가 아닌 새벽의 황당한 저주가 떠오르는 당신. 사이먼 페그가 옆집 형아나 삼촌으로 느껴지는 당신은 이미 똥발무죠!
<laughs> Oh, yeah.
에그마요와 BLT,
떡볶이와 순대, 삼겹살과 소주, 치킨과 맥주, 파전에 막걸리, 양꼬치엔 칭따오.
이런 나만의 꿀조합 메뉴 다들 있으시죠? 이 둘의 조합이 나온다 하면 선감상하고 보는 미포콤이 있습니다. 바로 사이먼 페그와 닉 프로스트, 둘 다 에드가 라이트의 첫 장편 영화인 새벽의 황당한 저주가 흥행에 성공하면서 유명해졌는데요. 우리나라에선 스타트렉이나 미션 임파서블, 비정상회담 으로 사이먼 페그의 얼굴이 잘 알려져 있죠. 코르네토 시리즈의 모든 각본을 에드가 라이트와 공동 집필했을 만큼 작가로서의 재능도 뛰어납니다. 실제로 사이먼 페그의 결혼식에서 닉 프로스트가 들러리를 할 정도로 둘은 절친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트릴로지 3부작에서 계속되는 브로맨스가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에드가 라이트 감독 또한 이 둘을 본인의 페르소나라고 언급하며 무한 애정을 보이고 있어요. 또 한 명의 절친으로 알려진 마틴 프리먼, 우리 귀요미 호빗 요정 왓슨 오빠가 지구가 끝장나는 날에서 5인방 중 한 명인 올리버 역할로 열연해 주십니다. 그의 다소 비극적인 엔딩은 영화에서 확인하시길 so sad. 또 영화 팬에게 나를 찾아줘의 개로 잘 알려진 로자먼드 파이크가 올리버의 여동생인 샘 역할로 등장해 주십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지구가 끝장나는 날은 앞선 두 트릴로지 영화의 재미와 신선함, 스타일을 모두 집합시켜 놓은 것 같은 수작입니다. 클로즈업 샷을 이용하거나 짧은 컷컷을 빠르게 전환시키는 에드가 감독 특유의 연출 기법 또한 이 영화에서 잘 드러납니다.
옛 친구들이 하루에 여러 군데의 술집을 돌아다니며 술을 마시는 영국의 pub crawl 문화를 보여주며 영국식 hangover를 기대하게끔 한 앞부분 또한 그 내용만으로도 충분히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에드가 라이트식의 반전 스토리는 항상 허를 찌르죠. 중반부부터 가뿐 튀어나오는 외계인의 존재는 그야말로 혼란하다 혼란해. 이쯤에서 고난과 역경을 딛고 성장하는 주인공의 클리셰는 넣어두시길. 이 남자 오로지 도장 깨기에만 관심 있다. <laughs> 개멋있어. 화이트캐슬 햄버거에 대한 집착이 전부인 최애 시리즈 해롤드와 쿠마가 떠오르는 부분입니다. 아, 요것도 다음에 꼭 똥발무에서 소개할게요. 자, 그럼 비핑이 뽑아봤다. 놓치지 말아야 할 관전 포인트 베스트 3! 빠밤! 아니죠. 뜨든! 이번에는 명장면이 아닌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영화 속 관전 포인트들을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 바로 아역 배우들과의 놀라운 싱크로율입니다. 아역 배우라고 하기엔 나이가 좀 있어요. 근데 영화의 도입부에서 현재 게리킹의 회상 속 젊은 배우들의 모습이 40대를 연기하는 배우들과의 놀라운 싱크로율을 자랑하는데요. 20년 전후의 모습을 오가며 캐릭터를 비교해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또 이 3분 남짓한 회상씬이 영화 전체의 스토리를 관통하고 있기에 반드시 주의 깊게 볼 것. 두 번째, 뜨든! 디테일의 왕 에드가 라이트. 영화 속 디테일 찾기. 12개의 술집은 모두 그 술집에서 벌어진 사건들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 술집 이름과 사건 사이의 연결고리를 놓치지 마세요. 친구들의 이름은 모두 주인공인 게리킹을 보좌하는 직책과 관련이 있다. 앞서 말씀드린 올리버 같은 경우는 full name이 올리버 체임벌린입니다. 여기서 체임벌린은 시종이라는 뜻이죠. 친구들의 성을 잘 눈여겨서 살펴보시라고요. 그 외 술집에 매겨진 번호가 어딘가에서 반드시 나온다던가 앞서 말한 코르네토 아이스크림이 등장하는 깨알 같은 디테일들이 영화 곳곳에 숨어 있다고요. 마지막 세 번째, 뜨든! 클라이막스에서 쏟아져 나오는 명대사의 향연. 야, loser가 되는 것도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야, 이 자식아. 이 문명도 loser를 기반으로 발전했다고. Fuck up! 어느 누가 loser에게 돌을 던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당신이 원하는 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게리킹처럼 즉답할 수 있을까요? 본인이 무엇보다 원하는 걸 정확하게 아는 게리킹은 과연 loser일까요? 과연 우리는 사회의 로봇이 아니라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근데 게리킹은 지구를 구한 거야? 끝장나게 한 거야? 이거 뭐야? 그것보다 친구들은 마지막 술집 더 월즈 엔드에서 그토록 바라던 맥주를 마셨을까요?
게리킹이 원했던 그것, 우리 모두가 갈망하는 그것은 지금 바로 영화의 끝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아참! 에드가 라이트 감독 최초의 호러 영화인 라스트 나이트 인 소호가 2021년 개봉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려요. 그동안 코미디와 액션을 넘나드는 재기발랄함을 보여줬던 에드가 감독이 새로운 장르에선 또 어떤 진가를 발휘할지 벌써 두근두근하네요. 23 아이덴티티로 잘 알려진 아냐 테일러 조이, 그리고 토마신 맥켄지 같은 대세 신예 배우의 참여도 눈에 띄지만요. 개인적으로는 저의 영원한 첫사랑 독터인 맷닥, 우리 맷 스미스 오빠의 모습이 가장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더더더더 가볍고 즐거운 영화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see you next movie! Yay!
Everybody's coming here to get.